여러분, 요즘 청년 세대 내 남녀 간 갈등이 심각하다고 많이들 이야기하죠. 인터넷이나 뉴스에서 자주 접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청년 남성과 여성 사이에 이념적으로 커다란 차이가 존재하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이 궁금증에 대한 놀라운 연구 결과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한국 사회에서 세대 갈등과 함께 젠더 갈등이 크게 주목받고 있는데요. 특히 청년 세대가 진보적이라는 인식과 함께 청년 남성과 여성 사이의 이념적 갈등이 사회적으로 심각하다고들 합니다. 과연 이 주장은 얼마나 사실일까요? 아니면 어쩌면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 논문의 흥미로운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청년 세대 내 남녀 간 이념 격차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 대신 정말 두드러진 차이는 여성 내에서 나타나는 세대 간 이념 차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청년 여성들이 장년 여성들보다 훨씬 진보적이라는 것이죠. 연구자는 2003년부터 2018년까지 한국종합사회조사 데이터를 분석했는데요. 그 결과 청년 여성들은 다른 집단에 비해 스스로를 진보적이라고 생각할 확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특히 장년 여성과의 차이가 가장 컸고요. 반면 청년 세대 내에서 남성과 여성 사이의 차이는 통계적으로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정책 태도에서도 경제나 대북 정책 같은 주요 이슈에서 청년 남녀의 차이는 크지 않았고 오히려 세대 간 차이만 명확하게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청년 세대 내 젠더 갈등이 실제 이념적 대립보다는 특정 사건이나 이슈에서의 입장 차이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즉, 청년 남녀가 서로 크게 다르다기보다는 언론이나 사회 분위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가 과장된 측면이 있다는 거죠. 세대 간의 진짜 이념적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연구 결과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청년 세대 내 젠더 갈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가 서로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었던 걸까요? 진정한 문제의 본질은 어디에 있는지 함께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